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남 해남군 화원면에 있는 농가주택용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해남군 화원면 영호리 관광레저 도로변 구지교차로 부근에 있는 구지마을회관 초입 부분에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관광레저로 칠십칠 호선의 도로의 모습이 되겠고, 화원에서 우수영, 진도, 금호, 방조제로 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화원면으로 가는 그러한 구도로의 모습이 되겠고, 지금 구지마을 앞에 교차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가리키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내용을 볼 수가 있겠고, 지금 깜빡거리는 육각형을 클릭하시면 저장 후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토지는 마을 초입구에 있는 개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혼재되어 있는 농지 및 대지가 되겠으며, 여러분께서는 이곳에 농가주택, 전원주택을 축조하여서 아름다운 전원생활 즐겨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토지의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으며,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지형을 나타내는 두 필지 합병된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으며, 적색 라인 안쪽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지금 보시는 적색 부분과 분홍색 부분으로 되어 있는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주변 환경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원면으로 가는 주도로가 되겠고, 적색은 마을로 들어간 진입도로, 타인의 신축 전원주택부지, 적색 부분이 농림지역, 분홍색 부분은 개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깜빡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화살표 파란 선이 관광레저로 칠십칠 호선 구지 교차로에서 좌회전하여서 빨간 라인으로 마을로 들어간 진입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우수영 화원간 관광레저로 제칠십칠 호선 도로의 모습을 지금 여러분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구지마을 앞에서 화원면 소재지 간 구도로의 관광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예전에는 관광 레저로가 건설되기 전에는 이 도로가 주도로로서 화원반도를 질주하였던 도로로 생각됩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토지에 접한 마을 진입도로, 구지마을로 들어가는 도로의 우측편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으며, 이곳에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신축 전원주택이 축조되어 있습니다. 해당 토지 바로 옆에 신축한 전원주택의 아름다운 풍경과 모습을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청정한 마을 초입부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해당 토지의 전경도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이곳에 예전에는 논이었지만은 지금 매립하여서 보신 바와 같이 도로와 평행선을 이루고 있으며, 이곳에 마을 주민께서 지금 폐선을 지금 보관하고 있는 저장소로 활용하고 있지만은 토지가 매매되어서 건축 시에는 즉시 배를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도로에 접해져 있는 그러한 모습의 토지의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총 팔백오십이 제곱 이백오십팔 평이 되겠으며 대지가 육십삼 평, 논이 백구십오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토지는 화원종합터미널에서 금호방조제로 가는 관광레저로 구지 아이씨 교차로 부근 운거산 아래 구지마을회관 초입로에 접해져 있는 두 필지 토지가 되겠습니다. 도면 중에서 분홍색 부분 계획관리지역 대지가 되겠고, 적색 부분은 농림지역 답으로 매립된 공지로서 현재는 공지 상태로 되어 있지만 마을 입구에 도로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창고 및 교회 종교부지 또는 전원 농가주택, 기타 주말 농장용으로 적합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계획관리지역에서는 건축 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이내, 용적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내, 농림지역은 건폐율 이십 퍼센트 이내, 용적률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내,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목포에서 금호 방조제로 가는 화원면소재지 방향 우측에 있으며 주변은 화원 관광반도로 우수영 울돌목, 진도대교, 해남 솔라시도 기업도시 등을 연결하는 관광 벨트라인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은 칠천칠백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화원반도의 마을 초입부에 있는 도로에 접해져 있는 토지를 구입하셔서 멋진 전원주택 한 동을 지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차가운 날씨 가운데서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보다 나은 부동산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 건강하시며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